자, 알씨카 갑니다. 자, 오, 겁을 내면서 <laughs> 먹이, 먹이를 먹으려고 나, 어, 오징어! 오! 꼭 이거 그 킹 코브라랑 싸우고 있는 몽구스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저 오늘 에그박사가 새로운 식구가 태어난 수달 가족을 만나러 왔습니다. 이 수달의 이름이 바로 돌체와 라떼, 그리고 애기는요 바로 모카라고 하는데요. 그 친구들인데 오늘 알씨 장난감 테스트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자, 요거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움직이는 뱀. 이 뱀을 봤을 때 이 수달 식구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수달 식구의 아빠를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오늘 특별히 수달 가족들 만나기로 했는데 또 채널을 또 운영하시잖아요.
네. 아, 네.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 이웃집 수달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웃집 수달의 수영입니다. 저희
네, 이웃집수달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저희 에그박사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게 이 알씨 장난감을 준비했는데 누가 가장 반응을 좀 많이 보일까?
네네. 아무래도 아빠인 돌체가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질 것 같아요.
돌체.
얘가 호기심이 제일 많기 때문에 음, 얘가 제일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 네. 벌써부터 호기심. 그럼 저 주의사항은 또 있을까요?
주의사항은 돌체한테 놀래키는 그런 행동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소리도 좀 줄일까요, 그러면?
아, 소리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애들이 더 시끄럽기 때문에.
와, 여러분 돌체의 특징을 보면은 코와 코가 또 하얀 게 또 특징이라고 하잖아요. 제가 또 공부를 하고 왔습니다. 맞나요?
까만.
아, 까만 까만 까만. 이제 울타리 안이 주로 이제 돌체, 라떼 그리고 모카가 이제 지내는 곳인데요. 이곳에 보면은 초록 색깔 이제 뱀 모형이 있습니다. 자, 돌체 라떼가 지금 어디랑 왔다 갔다 굉장히 재빠르게 이동하고 있는데 너무 빨라가지고 돌체 라떼 구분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갑자기 왜 수영을 하지?
네, 갑자기 여리저리 뭐 왔다 갔다 하다가 둘이서 수영을 하면서 있는데, 아, 다시 나가요. 저희가 뭐 수중 카메라 넣으려고 하니까 또 바로 나가버립니다. 아, 이쪽으로 오네요. 자, 반응, <laughs> 반응을 보이고 있어. 반응을 보이고 있어. <laughs> 여러분들 방금 전에 찰나의 순간 보셨나요? 에그박사 손 위로 올라왔어요. 수달을 이렇게 가까이서 접촉한 거 처음입니다. 자, 그럼 일단 바로 반응 보도록 하죠.
네.
자, 일단 알씨카우 준비됐고요. 오, 리모컨의 반응 보이는데 지금 울타리 안에 돌체와 라떼가 없습니다. 수달 부부가 없어요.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한번 움직여 볼게요. 놀랬어.
무서워.
자, 다시 수달들이 일단은 움직임을 보자마자 도망을 갔는데요.
소리가 나서 살짝 놀란 것 같아요. 금방 도착할 거예요.
아, 소리 때문에. 어, 지금 카메라에, 카메라한테 관심이 엄청 많네요. 아, 소리에, 움직임보다는 소리에 깜짝깜짝 놀란 것 같습니다. 근데 스피드가 너무 빨라. 스피드 너무 빨라요. 자, 울타리 반대편에서 저는 이제 어? 어 무슨 일이죠? 문을 열고 문을 열고 자, 테스트하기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 <laughs> 지금 일단은 반응을 보여야 되는데 반응이 없어요. 자, 이렇다면 저희가 준비한 이 알씨 장난감이 하나가 아니라 사실!
잠글까요?
와,
돌체, 돌체 들어가.
돌체 들어가, 돌체 들어가, 돌체 들어가.
팔이 나왔어.
얘가 괜찮겠는데? 반응을 보기 시작했어요.
어, 반응을 보기 시작합니다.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
도망갑니다. 도망가요. 그냥 도망갑니다. 자, 여러분들 갑자기 지금 알씨 장난감에 관심을 보이는 이유는요, 지금 <laughs> 아빠가 간식을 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 밥 달라고 난리가, 간식 달라고. 자, 재밌 간, 어? 움직이자. 어?
오, 냄새 나나봐, 냄새 나나봐, 냄새 나나봐.
냄새 나나봐요. 지금 알씨 장난감을 뒤집고 난리가 났어. 뒤집고 난리 났어. 자, 움직이죠? 움직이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했던 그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것보다는 먹이를 먹기 위해서 지금 장난감을 지금 해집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장난감 안에 지금 먹이가 있거든요. 자, 이러다가 장난감 다 부수겠어요 지금. 자, 안에 있지? 자, 움직이자! 움직이자! 이동, 이동. 포기, 포기. 자, 여기 있어, 안에 있어. 냄새가 날 건데. 아, 먹이 앞에서는 절대 움직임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습니다. 지금 제압을 했어요. 우와, 야생의 본능인가요? 야, 제압했습니다. 제 애벌레 한 마리를 지금 사수하고 뒤집었어요. 움직일 수가 없어. 하지만 지금 알씨카 바퀴 안에 장, 간식이죠. 간식이 뭔가요?
오징어 삶은 거예요.
오, 오징어 삶은 거, 지금 오징어 삶은 게 있는데, 아, 뺄 수가 없어. 어떡해. 지금 리모컨에 없단 말이야. 저기 있어. 자, 여기 지금 보시면요, 안에 오징어가 있습니다. 오징어. 근데 제 손에는 없는데 <laughs> 저 어떻게든 빼려고. 아. 자, 첫 번째 테스트. 아, 수달 친구에게 알씨카 장난감 보여줬을 때 먹이 없이는 반응이 없다라는 사실. 자, 먹이를 달려고 이렇게 찡찡대니까 에그박사가 먹이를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여기 안에 있는 먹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끼우. 알겠어. 손잡고 난리가 났어요. 자, 여기 지금 오징어. 자, 여러분들 오징어 있습니다. 오징어. 와, 순식간에 삭제.
눈치를 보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손을 잡고 눈치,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laughs> 없어, 없단 말이야. 오징어 달라고 이렇게 저한테 찡찡거리는 모습이 하, 너무 슬프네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한 마리를 하나 관자를 여기 틈 사이에 저희가 이제 간식을 꽂고 있습니다. 자, 간식 냄, 오, 후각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나 봐요.
그쵸, 이제 냄새만 맡으면은 저 멀리서부터 막 달라고 찡얼찡얼대요.
소리가 바뀌었어요. 이거 거의, 야, 무슨 일이야. 자, 여러분들 지금 자, 알씨카 갑니다. 하나, 둘, 셋. 알씨카를 가요. 자, 먹이가 아니고 알씨카.
어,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어, 먹었어, 먹었어. 한 마리 빼서. 자, 어, 겁을 내면서 <laughs> 먹이, 먹이를 먹으려고 나, 어, 오징어! 오! 꼭 이거 그 킹 코브라랑 싸우고 있는 몽구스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뱀과 싸우고 있는 몽구스의 모습. 자, 다시.
다 튀어, 다 튀어야 다 튀어.
자, 다시 알씨카 갑니다. 알씨카 사이에는 맛있는 쫄깃쫄깃 오징어가 있다는 사실. 자, 포기했나요? 포기했나요? 자, 지금 어, 두 마리 다 갑자기 오징어 앞에서 포기를 했습니다. 더러워서 안 먹겠다.
애들이 좀 잘 삐지긴 해서.
자, 몸에 물을 한번 묻히고 다시 왔습니다. 어, 오징어 빠졌어! 아, 틈 사이에 빠진 오징어를 낼름 받아 먹었습니다. 굉장히 겁은 내는 것 같아요. 겁은 내는 것 같은데 오징어 냄새가 나는 걸 참을 수가 없나 봐요. 자, 싸운다, 싸운다!
어, 바로 찾았다, 바로 찾았어.
아! 자, 여기 안에 오징어가 있거든요. 아직 못 찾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살 수 있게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지금 허리춤에 있어요. 허리춤에. 손을 바들바들 떨고 있어요. 지금 수달이 먹기 위해서. 자, 빼먹었습니다. 자, 목에 있는 오징어도 자, 먹었어요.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있나요? 자, 오늘 에그 박사가 수달에게 알씨카의 반응 보기를 한번 봤습니다. 어, 알씨카의 반응보다는 먹이의 반응이 많다는 사실!